이 get through는 그 뜻이 이제 극복하다, 뭐 어려움 이런 거를 이제 뭐 헤쳐나가다 그런 의미가 이제 있어요. 그러니까 리즈가 왜 이 원유로 이 빌라에 그렇게 열심인지 이유를 듣게 된 아빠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. I thought that was just a daydream to get through a tough time. 나는 생각했어. 이제 직역을 하면 그것은 백일몽이라고 생각했다. To get through. 아까도 얘기했듯이 극복하다, 뭐 헤쳐나가다, 어려움 같은 거를 tough time. 힘든 시간을 헤쳐나가는, 극복하기 위한 백일몽이라고 나는 생각했어. 그래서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아주 많이 아프셨겠죠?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병원에서 그렇게 아파서. 그래서 그 딸하고 에릭한테는 부인이죠. 리브한테는 엄마고 둘이 그런 얘기를 한 거. 원유로 빌라를 사서 우리 이렇게 꾸미자 저렇게 꾸미자 얘기한 게 그냥 a daydream. 힘든 시간을 또 극복하기 위한 get through a tough time. Tough time이 이제 힘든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힘든 시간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냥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지. 이렇게 리브가 정말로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다. 이제 이런 의미로 이 대사를 한 건데, 이제 여기서는 하나 get through 이거 하나만 이제 얻어가도 뭐 어려움, 뭐 힘든 시간 그런 거를 그냥 극복하다, 그래서 헤쳐나가다 그런 의미로 이 get through가 쓰이는 거예요.